삼의 개수를 가봅시다. 삼의 개수는 어떻게 돼? 뭐뭐 삼이지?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삼십팔 가지지. 다음 뭐 삼 뭐도 마찬가지지. 삼백삼십도 괜찮지, 그지?
네.
다음 여기에 삼 쓰면 어떻게 돼? 여기서 문제가 생기지. 육까지 잘라야 되겠지.
네.
그럼 칠, 오, 삼십오에다가 칠일 때 따로 생각해. 일, 삼, 오니까 세 개. 삼십팔이 되겠지.
네.
그럼 어떻게 돼? 칠십육에 구십육까지가 되겠지.
네.
삼은 구십육까지. 아까 일은 몇 가지? 백팔 가지. 그 다음 오도 해볼게. 오케이?
네.
오의 개수는 몇 가지? 이게 오가 되니까 삼십팔 가지 동일하지?
네.
이것도 오가 되겠어. 이것도 동일하지?
네.
이십 가지.